네, 안녕하세요. 언튜브입니다. 어, 네, 이렇게 오늘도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조금은 특별한 좀 정보? 특별한 말씀을 좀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요. 아, 언튜브가 다시 무대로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근 이 년 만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시 무대로 돌아가고 싶다라는 마음에 이제 버스 일 하던 것도 이제 정리를 하고 이렇게 좋은 기회로 대학로 무대에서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작품은 연극 포쉬라는 작품이고요. 어, 대학로에서 이십오 년 시월 달부터 내년 일월까지 공연을 하게 됩니다. 연극이고요. 사실은 제가 이제 연극 자체는 데뷔 때, 데뷔 작품이 연극이었고요. 그 이후에는 쭉 뮤지컬 혹은 창작 가무극 해서 이제 노래랑 연기를 같이 하는 극을 쭉 해왔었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다시 오랜만에 복귀를 하는 과정 속에서 연극 무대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저를 뭐 버스기사로 알게 되신 분들이 좀 많으실 거고, 아무래도 배우로 기억 하시는 분들은 아마 거의 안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는데요. 어, 그래서 더더욱 좋은 모습으로 또 인사를 드리고 싶다라는 어떤 그런 욕심? 욕심 아닌 욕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준비할 거라 말씀드리는 거고요. 뭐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경제활동은 계속 이제 뭐 탁송이나 대리 같이 병행을 하면서 공연은 준비하게 될 것 같고요. 좀 체력적으로 부담도 많이 되기도 하고 좀 많이 버거운 부분도 있긴 하지만 세상에 어떤 게 쉽겠습니까? 쉬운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제 꿈이었으니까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저의 어떠한 부분도 감내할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제 꼭 무대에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준비하고 또 사고 없이 뭐 큰 탈 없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요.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두렵고 떨리고 합니다. 실은 왜냐면 너무 오랜만이기도 하고, 어, 또 그동안 마음속에 조금 간절함이 있을수록 그런 떨림도 같이, 떨림의 정도도 조금 더 심해지는 것 같은데, 뭐 당연히 잘 해야 되는 거지만 너무 잘하겠다는 욕심 때문에 중요한 것들을 놓치지 않고 가려고 마음을 단단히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무대에서 인사드리게 될 그날까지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곧 무대에서 인사드리겠고요. 어, 어차피 그 사이에 영상은 가능하다면 제가 꾸준히 올릴 테니까 또 영상으로도 영상도 잘 봐주시고 무대에 올라가는 시점까지도 또 그 과정도 영상으로 담아낼 수 있는 부분들은 또 담아내 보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이 뒤에 있을 영상들을 또 보셔야 하니까 제가 어느 정도 설명은 이 정도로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또 무대에서 인사드릴 때까지 열심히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무대에서 곧 뵙겠습니다. 언튜브 끝까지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언튜브 화이팅! Let's go!
네, 지금은 오전 여덟 시고요. 요즘에 건강 챙기겠다고 체력 좀 증진시켜보겠다고 아침에 새벽 수영을 다니는데 체력이 깎이는 건지 늘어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피곤합니다. 아침에 어제 잘 밤에 짜파구리가 땡겨서 얼마 전에 사둔 짜파게티를 오늘 아침으로 먹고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이게 수영을 시작한 게 잘한 건지 지금 체력이 늘고 있는 건지 줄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 빨리 먹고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자. 물이 많았을 것 같지만 완전하게 잘 졸았쥬. 딱 먹어보겠습니다. 두 개라서 양이 많긴 하지만 어차피 남긴다 손 쳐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가보라고. 아우, 힘들어. 네, 오늘도 여지없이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요, 언튜브가 오늘은 탁송일로 시작을 하지만 무엇까지 병행을 하느냐, 언튜브가 공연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Oh yeah, oh yeah. 그 연극 아마 제가 이 영상을 올릴 때쯤이면 이미 캐스팅 발표가 되고 오픈이 되어 있는 상태겠죠, 오피셜하게. 그래서 저는 연극 호시라는 작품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얼마 전부터 어제가 첫 공식적인 이제 첫 번째 상견례 자리를 갖게 되었었고요. 그래서 꼭 오늘은 공식적인 연습은 첫 번째 연습입니다. 어제가 첫 상견례였고요. 일단은 그래서 오늘 오전엔 탁송을 해서 서울 연습실 이제 대학로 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연습실까지는 아니고 그냥 서울 쪽으로 나가는 탁송을 타고 나갔다가 거기서 이제 대중교통을 타고 연습실 근처로 이동을 해볼 예정입니다. 어쨌든 첫 연습이라 조금 떨리기도 하고요. 뭐 사실 어제 상견례 자리에서 리딩을 한번 해보긴 했지만 또 오랜만에 하는 작품이다 보니까 두려움이 많은데 <laughs> 한번 파이팅해서 오늘 하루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탁송 차량 가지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서대문에 도착했고요. 대학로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대학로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이제 연습실로 가고 있고요. 약간 비 올 것 같은 날씨에다가 정신없이 와가지고 조금 정신이 없는데 연습실에 들어가서 좀 안정을 취하고 연습 잘 하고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연습 파이팅하고 오겠습니다. 언튜브 파이팅! 오늘 오전 연습 파이팅!
연습 끝나고 점심 먹으려고 맥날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탁송을 할 것 같은데 하게 될 건데 연습 크게 어려운 건 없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laughs> 오랜만에 하는 작업이다 보니까 약간 피곤하네요. 피로도가 집중을 조금 이렇게 하려고 했어가지고 또 안 하던 거 하려니까 좀 피로도가 올라가는 듯한 느낌? 근데 너무 개인적으로는 즐겁게 첫 연습 잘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재밌게 해서 이제 재밌게가 아니라 잘 해야 되겠다라는 <laughs> 생각도 들면서 어차피 남은 연습 기간 좀 더 있으니까 조금 빨리 잘 끌어올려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맥날 햄버거 맛있게 먹어볼게요. 약간 또 안 읽던 글 읽고 약간 집중하니까 조금 피로도가 상승했거든요. 빨리 먹어서 당을 좀 채워볼게요. 이제 밥을 먹고 나왔고요. 아니 민방위라 그래서 민방위 훈련 이런 거 하네요. 지금 어디로 갈 거냐? 성동으로 넘어가서 전북 군산으로 넘어갈 거예요. 성수동으로 가서 전북 군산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탁송사입니다. 지금 여기 쉐보레 앞에 도착해서 연락드렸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차량 탔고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전북 군산으로 한번 조심히 출발해서 안전하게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네, 이제 지금 이제 지금 군산에 도착했습니다. 시간은 다섯 시 반. 보통 이때쯤 탁송이 거의 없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크게 하지 않았지만 일단 군산 터미널 쪽으로 넘어가서 고속버스를 타고 서울 고속터미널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생각은요. 차를 한번 보고 움직여 볼게요.
감사합니다.
어, 군산에서 인천 가는 거예요. 송도 유원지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와, 놀랍습니다. 지금 군산 터미널로 가는 와중에 콜이 하나 떴는데 군산에서 인천 송도 수출 차량인데, 아, 근데 사실 만약에 버스를 타고 올라갔으면 안에서 좀 대본을 <laughs> 대본을 좀 보려고 했는데 그래서 기분 나쁘지 않았거든요. 원래 다른 날 같으면은 이제 할 게 없으니까 아, 버스 타고 올라가니까 시간 버리네 이 생각에 약간 조금 섭섭할 뻔했는데 그래도 오늘은 좀 할 일이 있어서 대본을 보면서 올라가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인천까지 일단 가는 콜이 잡혀서 뭐 이것도 괜찮죠. 어차피 뭐 돈 벌려고 내려온 거니까 이거 타고 인천 갔다가 거기서 되면 조금 일찍 퇴근하는 걸로, 일찍 퇴근해서 집에서 뭐 대본 볼 수 있으면 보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서 한번 타러 가볼게요. 버스 타고 십 분? 십오 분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가보시죠. 다행이다.
어, 어느 정도 알고 있긴 있었는데 군산은 그냥 도시네요. 지역 차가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발전이 많이 되어 있는 데는 거의 그냥 도시 같은 느낌이고 아닌 데는 그냥 시골 외진 느낌? 군산 몇 번 와본 것 같긴 한데 늘 올 때마다 조금 도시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전 지금 이제 차를 가지러 가고 있고요. 지금 보니까 이마트가 있어가지고 다 차를 가지고 이제 올라가는 길에 이마트에서 약간 요기거리를 좀 사가지고 올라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요즘엔 날씨가 조금 덜 더워져가지고 조금은 서늘해져가 서늘은 아니고 덜 더워져가지고 걸어다니기도 나쁘지 않네요. 한번 차 가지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군산의 신기한 점을 하나 알았습니다. 아니 그냥 여기 차도인데 바닷가 냄새가 나가지고, 아, 뭔 바닷가 냄새가 나지? 웬 바닷가 냄새야? 이랬는데 보니까 진짜 바다가 코앞이네요. 보이는 바다가 아니라 이게 뭔가를 이렇게 한번 살짝 건너면 보이는 바다랄까? 여기 보면 이렇게 보면 도시인데 바다 냄새가 나. <laughs> 군산 여기 또 신기하네. 바다를 느낄 수 있네요. 일단 이마트부터 가볼게요. 군산 이마트점입니다. 아? 이마트 군산점임, 저, 이마트 군산점입니다. 군산점. 아, 일단 화장실 좀 들렀다가 먹을 거 좀 사볼게요. 와, 이 피자빵 맛있겠다. 아, 근데 이것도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천 원. 아, 근데 저, 저 빵이 너무 맛있네. 구경하다가 이거저거 뭐 살까 저거 살까 고민하다가 엄청 늦어졌습니다. 제가 산 건 펩시콜라와 그리고 피자빵, 피자빵을 샀습니다. 얼른 차에 타서 서울로 올라가 보도록 가보시죠. Let's go. 드디어 인천으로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십오 분이네요. 그렇습니다. 보통 지방에서 올라올 때 늦게 콜이 뜬다 그러면 보통은 인천으로 많이 떨어집니다. 제 경험상 이제 인천이 아무래도 수출단지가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보통 많이 떨어지게 되는 것 같고, 아 일단은 운이 좋게 왔는데 여기서 이제 아마 여기 근처에 또 여기도 술집이 많기도 해서 콜을 좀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가능하면 여기서 집 가는 방향으로 해서 좀 이렇게 가보려고 하고요. 아니면은 뭐 지하철 타고 이쪽으로 쭉 가다가 이제 콜을 잡는 거, 그렇게 두 가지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서 또 강남역으로 홍큐에 가는 버스가 있긴 한데, 아 근데 그거 타면은 뭐 중간에 콜 잡기도 조금 애매하고, 그건 진짜 만약에 막차 때나 그럴 때 타면은 딱 좋긴 한데 지금은 뭐 막차 때도 아니고 시간도 좀 여유 있고 하니까 좀 콜이 있는 쪽으로 가서 대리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조금 수월하게 한 편이네요. 아침에도 일을 하면서 출근을 했고 또 연습 끝나고 나서 콜이 운이 좋게 또 왔다 갔다 괜찮게 집으로 돌아갈 때 좀 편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많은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이게 콜 잡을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인천에 논현동이 있어요. 그래서 논현역, 강남 논, 논현인 줄 알았다가 이제 인천인 경우가 왕왕 있고. 아, 대리기사인데요. 콜 잘못 잡았는데 혹시 빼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제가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잘못 잡아? 어, 일단 지금 여기 인천에서 광교 가는 쪽, 수원 광교 가는 방향으로 잡았습니다. 광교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교 나쁘지 않죠. 광교로 가면 이제 거기도 아마 술집이 조금 많고 회사도 있어가지고 이동하기 수월할 것 같습니다. 광교로 가겠습니다. 대리 let's go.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인천에서 수원 광교 가시는 거 맞으실까요? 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앞에서 기다리겠습니다. 네, 수원 광교 let's go. 네, 광교 중앙역입니다. 아, 모질이같이 도착하자마자 집 가는 방향으로 좋은 콜이 떴는데 느려 터진 저의 손가락과 그 순간 뇌정지가 와버린 저의 소프트웨어 때문에 집으로 가는 콜을 놓쳤습니다. 일단은 여기 지금 시간이 한 열한 시 반이거든요. 그래서 아니 여기 광교선 이거 타고 정자 쪽으로 가서 집으로 가도 되고, 일단 여기서 콜을 조금 기다려보다가 정자역 쪽으로 가는 전철 시간 올 때까지만 좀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혹시 뭐 다른 콜이 뜨나 한번 여기서 앉아서 지켜볼게요. 아, 아까 그 콜 좋았는데, 아, 그거 딱 타고 갔으면. 오케이, 존버는 승리한다. 여기서 집 가는 방향 콜이 떠서 그걸 타고 일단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용인 쪽으로 넘어가서 거기서 버스를 타고 집으로 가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일진이 좋군요. 연습하고 지방 갔다 와서 돈도 잘 벌고 오늘 하루는 아주 나이스하겠네요. 일단 집에 가서 내일은 조금 대본을 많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타러 가볼게요. 네, 용인 동백동 앞으로 도착했습니다. 아, 기가 막히게 막차 시간대를 맞춰서 왔네요. 진짜 딱 집으로 가는 방향 딱 막차 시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거 타고 막차 타고 딱 집에 가면 될 것 같은데 마지막까지 이렇게 파이팅하고 고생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막차 버스 타고 한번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상견했을 때도 이렇게 비슷하게 일은 했었어요. 그래서 아마 당분간 공연 연습이 들어가는 스케줄이 있을 땐 아마 이런 식으로 조금 생활을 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또 체력을 키우기 위해서 새벽 수영도 시작했는데 새벽에 사실 아침 일찍 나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새벽에 조금 집에 늦게 들어가서 또 해가 뜰 때쯤 또 나가서 운동을 하고 돈도 벌고 연습도 하고 하려면 <laughs> 하루하루가 많이 빡세긴 한데 그래도 뭔가 보람차다? 하루를 진짜 빽빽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수영도 시작한 게 이럴까봐, 이렇게 좀 타이트해질까봐 일부러 수영도 시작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공연 올라갈 때까지 좋은 컨디션으로 잘 준비할 수 있게 공연도 꼭 많이 보러 와주시고 무엇보다 공연 잘 올라갈 수 있도록 제가 컨디션 관리, 건강 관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해서 오늘의 일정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일단 너무 오랜만에 참여하게 된 공연이기도 하고요. 큰 이변 없이 예정된 날짜에 공연을 올린다라고 하면 이 년을 꽉 채운 공백기를 가지고 무대로 복귀를 하게 되는 거더라고요. 생각보다 신경이 많이 쓰이는 부분들이 많고 걱정이 사실 되게 많고 한데, 제가 할 수 있는 한 진짜 사력을 다해서 전력을 다해서 모든 걸 걸어볼 생각입니다. 공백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동안 제가 준비를 안 하고 밍숭맹숭 놀았던 건 아니기도 하고요. 나름대로 언제든 기회가 생긴다면 덤빌 수 있을 법한 노력은 꾸준히 해왔었던지라 어떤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의 두려움이라기보다는 투자를 해야 되는 시간들, 그리고 현실적인 부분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 걱정이 많긴 한데, 어쨌든 다시 무대에 서기 위해서라면 언젠가는 부딪혀야 할 일이기 때문에 그게 이 시간이 이 순간이 된 것일 뿐이고, 가장 현명한 방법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무대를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걱정이 있습니다. 하지만 늘 그래왔듯 보란듯이 잘 해내겠습니다. 항상 늘 응원해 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꼭 무대에서 제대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이 한 몸 바쳐 열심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했고요. 저는 그냥 다치지 않고 아프지 않고 체력 관리 열심히 해서 새벽 수영도 열심히 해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튜브였습니다. 바이! 바이!